천지창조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둘러보세요. 정말 아름답죠? 이 모든 것들이 맨 처음에는 어떻게 생겨났는지 성경에서 한번 찾아볼까요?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. 하나님께서 어두움 위로 다니시다가 말씀하셨어요. 빛이 있으라. 하나님께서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은 밤이라고 부르셨지요. 첫째 날 끝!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물 사이에 공간을 만드셨어요. 하나님께서는 그 공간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. 둘째 날 끝! 하나님께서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셨어요. 그러자 바닥이 드러났지요. 그 바닥을 땅이라고 부르시고 모여있는 물은 바다라고 부르셨어요. 땅 위에 풀과 곡식, 나무가 그 종류대로 돋아나게 하셨어요. 셋째 날 끝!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빛을 만드셨어요. 낮에는 해를, 밤에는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. 넷째 날 끝!
하나님께서는 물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와 하늘을 나는 새를 만드셨어요. 자녀를 낳아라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요. 온 세상에 가득하도록 번성하고 노래하여라. 다섯째 날 끝! 하나님께서 이번엔 동물을 만드셨어요. 가축이랑 야생동물이랑 땅에 기어다니는 동물을 만드셨죠. 이제 딱 한 가지만 남았구나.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 제일 특별한 하나가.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닮도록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. 자녀를 낳아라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세상을 다스려라. 물고기와 새와 동물을 돌보아라. 여섯째 날 끝! 창조된 모든 것들을 둘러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정말 보기 좋구나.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에 쉬시고 그날을 특별하게 만드셨어요. 일곱째 날 끝!